하나 둘 셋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늘 며칠이죠?
칠 일.
예, 오늘은 이천십일 년 이월 칠일입니다. 오늘 저희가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과 이렇게 지금 모 학교에 제 본교에 이렇게 모이게 됐는데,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가 뭐죠? 정수 씨?
회 먹으러 가잖아요.
그렇죠. <laughs> 저희는 오늘 정자에 회를 먹으러 가게 돼서 이렇게 아침부터 모이게 됐습니다.
영상에 시선 피했네.
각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 누구시?
엄채입니다.
<laughs>
정수입니다.
물개입니다.
고영광입니다.
출발한다 이제.
그럼 여러분 정자에 회 먹으러 갈 준비 됐나요?
네.
예, 그럼 하나 둘 셋, 고!
깨워야 된다 이거.
갈매기야!
설정 전에.
와.
<laughs>
공 말고.
여기 가방 존나 많다.
니한테 원래 공이었다.
드디어 어, 한 오십 분 만에 이렇게 정자 바닷가에 왔습니다.
어.
저기 뒤에 보시면 활어 집항장이라고 이제 저희가 돈을 들고 와서 이렇게 회를 살 수 있는 곳인데 어, 기대가 됩니다. 또 회를 먹을 생각에 오랜만에.
안 되노?
보고, 보고 양 보고.
지금 십이만 원?
요만 사야 된다 이가?
그래.
어.
계속 뜨고 다니네 진짜.
좋아.
그럴 줄 알았으면 지금 만들어달라 그래.
이 새끼 이러다가 빠졌어. 떨군데 촬영하러 온지 않다 이거.
상관 있나 뭐. 안녕하세요. 에? 아니 저기 가요.
뽕 한마디씩 안 하고 안 돼요? 예, 뽕 빼고.
감사합니다. 내 살았다.
알아보면 맛있다.
덜덜 떠네. 아,
야, 돌 큰 거.
아이고, 한잔 하시라.
좀 더 크게 해야지.
먹어볼까?
야, 이제 해먹을 일만 남았다.
씨발.
와,
반팔이.
아,
새해 복 많이 받아라.
새해 복 많이 받아요.
덜덜 떤다 옆에서.
아, 씨발, 이거.
아, 니씨 꼬발이라.
친하나?
어?
정말 술
너 친하나?
저 새끼, 저 새끼.
아.
아!
아,
지금 술 버렸다 방금.
아!
씨발 더러운 거 다 먹었어.
술도 버리고 이 개새끼가.
옷에 안 옷에 안
야, 야.
야!
집에 와라 이거 들고.
야, 바로 먹었다, 바로 먹었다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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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야, 야. 여기 옷은 안 그렸네. 옷 한 번 안 그렸네.
야,
그래, 맞아.
이런 짓을 하고 있네.
먹자 마자.
야, 다 왜, 야, 왜 바로
결혼해야지.
좋은 말 아니야?
치고 먹을라.
바보. 영화밖에 모른다.
이 언어의 씨발 거래.
야, 이거 난 그런 거 없어.
어? 뭐야 먹지? 씨발 빨리 안 따를래?
아, 이 새끼 또 시간 끄네 또 씨발.
아, 다 오네. 집에 가자 이제.
시작 시작했다. 아, 진짜 다 하자. 좀 모르겠어, 새끼. 망하네.
아, 병, 야, 병, 야, 병사이랑 물 뿌리고 있는 거 아이가, 지가.
진짜 많이 먹었다. 아, 이거 이런 여, 네 개 입고 와야 돼.
야, 내가 오늘 허니 담그고 나발을 못 치네, 야.
장거리 밟았는데 허리 존나 아프네. 아.
알아, 이거.
여기랑 술 백.
이게 위에
아, 존나 무섭다.
아, 아, 저거 알겠다.
허리 밟았다. 허리 밟았다. 아프다.
소리 안 들리더라 가까이서.
아, 다 들린대. 아, 엔지, 엔지. 아이씨.
아, 이거.